그 이후에 그 병원을 갈 일은 더 없었는데요. 몇 달 뒤에 아니나 다를까 폐업을 하더라고요. 이게 병원이든 식당이든 고객을 진심으로 대하는 곳에는 고객이 있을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솔의 여정입니다. 저는 원래 그동안 공유 오피스에서만 촬영을 했었는데 이번엔 조금 새롭게 바꿔보고 싶어서 퇴근하는 길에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헬스장에서 운동하고 퇴근하는 길이고요. 현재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그 전에 촬영했었을 때는 이런 스크립트를 보고 촬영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두서없이 얘기하다 보니까 뭐 말도 뒤죽박죽일 수 있고 그런 부분은 처음이니까 너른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저는 최근에 어깨가 조금 아파서 물리치료를 받고 왔는데요.
주정차 단
물리치료를 받으면서 좀 생각이 많이 드는 부분을 좀 공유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일하고 있는 사무실 밑에 원래 정형외과가 있었는데요. 예전에 제가 손가락을 한번 다쳤었을 때 그 정형외과를 내원했었는데 원장님은 냉랭함을 넘어서 엄청 쌀쌀하시더라고요. 내가 돈을 합당하게 돈을 지불하고 그에 맞는 어떠한 서비스를 받고자 이 병원에 왔는데 이게 내가 고객인 건지 뭔지 헷갈릴 정도로 냉랭하시고 쌀쌀하시고, 또 더 이 일이 기억에 남는 이유는 저한테 사전에 안내 한마디 없이 추가 요금이 드는 뭐 진료를 그냥 바로 넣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마지막에 결제할 때 이 추가로 든 오, 육만 원 이거는 뭐냐라고 제가 물어보는 일이 있었습니다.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
사실 기분 좋게 갔다 온 경험이 아니라서 그런지 그 이후에 그 병원을 갈 일은 더 없었는데요. 제가 갔다 온 그날도 병원에 손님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몇 달 뒤에 아니나 다를까 폐업을 하더라고요. 시간이 몇 개월 지나서 동일한 자리에 신경외과 병원이 들어왔는데 제가 오늘 그 병원을 갔다 왔거든요. 새로 들어온 신경외과. 이 병원은 입구부터 마지막까지 너무 친절하게 저를 맞아주시고 응대해 주시더라고요. 원장님도 하나라도 더 봐주시려고 하시는 모습이 너무 인상 깊었는데요. 아니나 다를까 손님이 되게 많더라고요. 생긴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그 전에 있었던 오래된 병원의 손님보다 훨씬 많았던 거를 보면서 이게 병원이든 식당이든 고객을 진심으로 대하는 곳에는 고객이 있을 수밖에 없구나, 이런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오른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제가 그동안 여러 영상에서 저는 지금 오 년 넘게 이커머스 사업을 했고, 어, 지금은 제가 정말 하고 싶은 사업인, 어, 서비스를, 앱 서비스를 만드는 사업을 지금 준비 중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앱 서비스를 만드는 것도 결국에 저에게 고객이 있다는 것이고, 그 고객만을 생각하는 사업가가 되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뭐 어쨌든 이제 저는 집에 도착하면 쉬다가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고 그런 일을 할 건데요. 이렇게 퇴근길에 그냥 제 넋두리 하듯이 영상을 앞으로도 조금 찍어볼까 합니다. 많이 부족하겠지만 계속해서 발전하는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내일도 각자의 분야에서 화이팅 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술술 풀리는 내일이 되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ost in your world, memories of hope.